안녕하십니까. 예천 회룡포 진돗개입니다. 예, 오늘 아침에는 탄수이 먹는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. 탄수이는 많이 안 먹습니다. 예, 예, 아침에 전부 살을 다 줬습니다. 오후에는 비가 시작해서 모레 아침까지 온다고 합니다. 빨리 먹어. 금호는 이제 혹시 풍이 칠까 싶어 가지고 살을 저 뒤쪽으로, 바람이 많이 분다 해가지고 뒤쪽에다 이렇게 놓고 먹도록 해놨습니다. 우리 가을이는 뭐 저래 해놓으면 그렇게나 비가 맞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얼른 먹어. 하마 다 먹어요? 얼른 먹어. 가을아, 얼른 먹어봐. 탄우는 아침에 문만 열면은 막 밥 달라고 막 끙끙거립니다. 다 먹지도 못하면서. 근데 오늘은 오후부터 비 온다 그래가지고 적당한 양만 줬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네, 오늘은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. 빨리 들어가 먹어 임마. 얘 오면 뭐해. 빨리 들어가. 빨리 먹어. 안 돼. 빨리 가. 빨리 먹어라 탄우. 네, 탄우 집에 다 먹습니다. 가을아 얼른 먹어. 저는 다 가을이도 푹 들어가는 거 보니 많이 먹었습니다. 얼른 먹어. 가을이 얼른 먹어. 아이고, 밥그릇 바닥이 보이는 거 보니 많이 먹었네요. 빨리 먹어라. 알았지? 금호는 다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, 네, 금호는 항상 조금 남깁니다. 저래 바닥이 보이는데 또 먹을지 모릅니다. 많이 안 먹는 편입니다, 평소보다. 아, 아카시아. 오늘 오후에 바람이 불면 저 아카시아가 아예 떨어질 것 같습니다. 예, 뽕잎이 한 잎 두 잎 나옵니다.
이 뽕나무가 제가 여기 사업장 차릴 때 이 뽕나무가 있었는데 한, 한 사십 년 됐는 것 같아요. 뽕나무가 엄청 큽니다. 저 뒤쪽으로 해가지고 개 지붕 위에가, 예, 원, 뭐랄까, 뿌리가 올라온 곳이니까 옆에 소나무는 그 뭐 병이 와가지고 그 조사를 해가지고 왔는데 가시나무 근처에는 소나무가 별로 잘 안 산다네요. 그래서 못 산다고 얘기합니다. 빨리 먹어라. <laughs> 어, 탄우본이라고. 니네 인마 아직까지 탄우한테 안 돼, 임마. 알았지? 그 뭐야, 얼른 먹어. 우리 탄수이는 아직도 먹고 있네요. 아이고, 한번 가보자. 마지막으로. 아이고, 많이 먹었네. 어, 많이 먹어라. 예, 이렇게 탄수이 아침 먹는 모습부터 마지막 먹는 걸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